날마다 숨쉬는 순간마다 내 앞에 어려운 일 보내 주님 앞에 이 몸을 맡길 때 슬픔 없네 두려움 없네. 주님의 그 자비로운 손길 항상 좋은 것 주시도다. 사랑스레 아픔과 기쁨을 수고와 평화와 안식을. 안녕하세요. 이영광입니다. 오늘도 함께 해주시는 여러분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그리고 오늘도 말씀을 읽도록 허락하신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오늘 함께 읽으실 말씀은 베드로전서 4장 말씀입니다. 그리스도께서 이미 육체의 고난을 받으셨으니 너희도 같은 마음으로 갑옷을 삼으라. 이는 육체의 고난을 받은 자는 죄를 그쳤음이니 그 후로는 다시 사람의 정욕을 따르지 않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 육체의 남은 때를 살게 하려 함이라. 너희가 음란과 정욕과 술 취함과 방탕과 향락과 무법한 우상 숭배를 하여 이방인의 뜻을 따라 행한 것은 지나간 때로 족하도다. 이러므로 너희가 그들과 함께 그런 극한 방탕에 다름질하지 아니하는 것을 그들이 이상히 여겨 비방하나 그들이 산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기로 예비하신 이에게 사실대로 고하리라. 이를 위하여 죽은 자들에게도 복음이 전파되었으니 이는 육체로는 사람으로 심판을 받으나 영으로는 하나님을 따라 살게 하려 함이라. 만물의 마지막이 가까웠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정신을 차리고 근신하여 기도하라. 무엇보다도 뜨겁게 서로 사랑할지니 사랑은 허다한 죄를 덮느니라. 서로 대접하기를 원망 없이 하고 각각 은사를 받은 대로 하나님의 여러 가지 은혜를 맡은 선한 청지기 같이 서로 봉사하라. 만일 누가 말하려면 하나님의 말씀을 하는 것 같이 하고 누가 봉사하려면 하나님이 공급하시는 힘으로 하는 것 같이 하라. 이는 범사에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영광을 받으시게 하려 함이니 그에게 영광과 권능이 세세에 무궁하도록 있느니라. 아멘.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를 연단하려고 오는 불시험을 이상한 일 당하는 것 같이 이상히 여기지 말고 오히려 너희가 그리스도의 고난에 참여하는 것으로 즐거워하라. 이는 그의 영광을 나타내실 때에 너희로 즐거워하고 기뻐하게 하려 함이라.
너희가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치욕을 당하면 복 있는 자로다. 영광의 영, 곧 하나님의 영이 너희 위에 계심이라. 너희 중에 누구든지 살인이나 도둑질이나 악행이나 남의 일을 간섭하는 자로 고난을 받지 말려니와 만일 그리스도인으로 고난을 받으면 부끄러워하지 말고 도리어 그 이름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 하나님의 집에서 심판을 시작하실 때가 되었나니 만일 우리에게 먼저 하면 하나님의 복음을 순종하지 아니하는 자들의 그 마지막은 어떠하며 또 의인이 겨우 구원을 받으면 경건하지 아니한 자와 죄인은 어디에 서리요. 그러므로 하나님의 뜻대로 고난을 받는 자들은 또한 선을 행하는 가운데에 그 영혼을 미쁘신 창조주께 의탁할지어다. 아멘. 베드로전서 4장 말씀입니다. 오늘은 제가 찬송으로 말씀 읽기를 시작했습니다. 그 찬송이 계속해서 제 입에서, 제 머릿속에서 계속 맴도는 찬양입니다. 그 찬송을 아침마다 부르기 시작한 지가 꽤 오래되었는데 그 찬송을 부를 때마다 제가 멈칫했습니다. 왜냐하면 첫 번째 가사가 날마다 숨쉬는 순간마다 내 앞에 어려운 일 보네. 아침마다 그 찬양이 생각이 났는데 아침마다 그 찬양을 부르면서 모든 순간마다 어려운 일을 본다 하는 그 가사가 싫었습니다. 그래서 그 찬양이 입에서 나오려고 할 때 멈칫멈칫했습니다. 그런데도 계속해서 그 찬양이 맴돌아서 그 찬양을 흥얼흥얼 불렀었는데 오늘 말씀을 묵상하는 중에 그 찬양이 정말 저에게 필요한 찬양이었구나 하고 깨달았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그 찬송을 제 믿음의 고백으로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오늘 제가 말씀을 시작하기 전에 처음으로 제가 제 이름을 말씀드렸습니다. 안녕하세요. 이영광입니다. 하고 말씀드렸습니다. 제 이름이 이영광입니다. 영광, 그 이름의 뜻은 저희 부모님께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사람으로 살아라 해서 지어주신 이름입니다. 참 좋은 이름인데 참 무거운 이름이기도 합니다. 저에게는 그 이름이 부담스럽고 무거운 이름이었습니다. 오늘 말씀에서 제가 어제 오늘 계속해서 읽으면서 고난, 그 단어에 대해서 계속 묵상하고 말씀을 나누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 삶을 통해서도 계속해서 그 말씀을 고난이 유익한 것이다 하는 그 말씀을 계속 묵상하게 하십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에서도 마찬가지로 1절부터 그리스도께서 이미 육체의 고난을 받으셨으니 너희도 같은 마음으로 갑옷을 삼으라. 이제 갑옷을 삼으라 이것은 이제 무장하라는 말씀입니다.
이는 육체의 고난을 받은 자는 죄를 그쳤음이니 하고 말씀이 시작됩니다. 그리스도의 고난, 그리고 그 육체의 고난이 어떤 것인가, 그 육체의 고난을 통해서 죄를 그치게 하신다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이 말씀을 읽으면서 계속해서 고난에 대해서 이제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오늘 말씀 묵상을 하는 중에 아, 오늘은 이런 말씀을 좀 나누면 좋겠다 하고 생각했던 것이 있었는데 시작하기 바로 전에 저에게 떠오른 것이 바로 제 이름에 대한 이야기였습니다. 육체의 고난. 생각하면 당하고 싶지 않은 고난이죠. 아픈 거 싫고 힘든 거 싫습니다. 이 당시 육체의 고난은 박해로 인해서 받는 고난이었습니다. 그러나 말씀을 더 넓게 보자면 우리가 이 땅에서 살면서 받는 모든 고난도 또한 그런 생각을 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생각해 보니까 육체의 고난을 당할 때 우리가 더 기도하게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뜻이 무엇일까 자꾸 묻게 됩니다. 저 같은 경우는 그렇습니다. 제가 어린 시절에 이제 고등학교 때 대학을 진학을 앞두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때 제가 몸이 너무 아파가지고 응급실을 가고 그런 일을 겪었습니다. 그 병원에 입원하기도 했고 시험 기간인데 병원에 입원해 있었습니다. 제가 다닌 학교가 신촌에 있는 학교였는데 세브란스 병원으로 가서 입원하고 일주일을 지냈습니다. 다음 주가 시험인데 병상에서 제가 시험 공부를 막 하면서 영어 단어를 외우고 공부를 하고 있으니까 그 의사 선생님께서 너는 지금 그런 거 할 때가 아니다. 너는 무조건 스트레스를 받지 않고 쉬어야 한다. 하고 말씀하셨습니다. 제가 그때 위궤양으로 입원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면서 의사 선생님께서 위궤양은 40대 아저씨들이 술 많이 마셔서 걸리는 병인데 벌써 이런 병에 걸리면 어떡하냐고 하시면서 공부도 하지 말고 그 공부할 거 다 치우고 쉬라고 하셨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때 이제 그런 경험을 하면서 제 인생에서 잊지 못할 그런 시간들을 보냈습니다. 응급실에 있다 보니까 급한 환자들이 들어왔다 나가기도 하고 어제 옆에 있던 사람이 오늘은 아침에는 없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그때 삶과 죽음에 대해서 심각하게 제가 도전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나서 제가 이제 병원에서 퇴원을 하면서 제 부모님께 여쭤봤습니다. 제가 그때 왜 여쭤봤는지 모르겠는데 내 이름이 왜 영광이냐 하고 물어봤습니다. 내 이름의 뜻이 무엇이냐. 그리고 제가 딱 정확하게 물어본 말은 혹시 나를 낳을 때 엄마가 혹시 서원기도 같은 거 하셨냐 그러고 물어봤습니다. 그래서 그때 들었던 이야기가 이제 저를 임신하고 낳으시면서 첫 아이니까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사람으로 사용하십시오. 아들인지 딸인지 모르셨대요. 그런데 그냥 그렇게 기도하시면서 영광을 받으십시오 하고 영광이라는 이름 그리고 하나님께 드리겠다 이렇게 서원하셨다고 하셨습니다. 그 말이 저에게 굉장히 중요하게 다가왔습니다. 이제 한창 이제 진로를 고민하던 학생이었고 고3 학생이었고 그리고 학교를 이제 정하고 해야 되는데 그때 그렇게 삶과 죽음에 대한 고민을 하면서 어떻게 살아야 할 것인가에 대한 질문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부모님께 그 이야기를 듣고 나서 제가 이제 그 어린 시절 제가 고등학생으로서 제 신앙으로 결단하기는 부모님이 나를 하나님께 드린다고 서원을 하셨으면 그 서원을 지켜야겠구나 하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진로에 대한 결정을 내렸습니다. 제가 그래서 신학교를 가기로 결정하고 신학교를 갔습니다. 신학교에 가서 공부를 하게 되었는데 그때 갑자기 그 진로를 바꾸는 바람에 선생님들도 이제 저에게 잘 생각해 보라고 하시고, 왜냐하면 제가 가기로 했던 그 신학교가 선택 과목이 이제 제가 그 당시 대학 입학 시험을 준비할 때는 선택 과목들을 정해서 공부를 했습니다. 저희 학교가 큰 학교가 아니었기 때문에 선택 과목이 정해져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외국어를 하든지 아니면은 여자 같은 경우는 가사를 공부하는 것이었죠. 그래서 그 당시에 왜 모의고사 같은 것들 보았습니다. 시험 보고. 제가 가사를 선택해서 시험 봤습니다. 왜냐하면 대중적으로 외국어보다는 가사를 선택하는 학교가 많았기 때문에 그랬어요. 그래서 가사를 시험 봤는데 제 기억으로 정확하게 기억은 안 나는데 가사를 시험 봐서 모의고사를 보고 시험 볼 때 만점을 받은 적이 한 번도 없었습니다. 항상 하나 두 개씩 꼭 틀리는 거였어요. 이상하게 왜 그러지? 하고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제가 신학교를 가기로 결정하고 그 학교를 보니까 제2 외국어를 해야 한답니다. 그래서 선생님한테 "선생님, 저 제2 외국어 공부해야 됩니다." 하고 말씀드렸어요. 그때 이제 원서 쓰기 바로 한 달, 두 달 정도 남았을 때 제가 신학교를 가기로 마음을 먹었습니다. 선생님이 되게 황당해하시면서 여태까지 가사를 공부했는데 이제 와서 갑자기 시험을 한두 달 앞두고 바꾸는 게 말이 되냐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근데 제가 너무 확고한 마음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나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기 위해서 태어난 사람이고 하나님께 드려진 사람이기 때문에 신학교를 가야 한다 하고 생각했습니다. 그 당시에는 하나님께 드려지면 다 목사가 돼야 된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그랬습니다. 그래서 선생님한테 말씀드리고 선택 과목을 갑자기 외국어로 바꿨습니다. 근데 저희 학교가 말씀드렸다시피 작은 학교였습니다. 그래서 선택의 여지가 없이 독일어를 공부해야 했습니다. 제2 외국어 선택이 없었습니다. 무조건 독일어밖에 없었는데 그 당시에 그래서 독일어를 선택해서 정말 한 달 동안 열심히 독일어 문제집을 막 풀었습니다. 그런데 너무 감사하고 재밌었던 것은 제가 가기로 한 그 신학교에서 외국어 가운데 독일어를 선택할 경우에는 10% 가산점이 있다는 것을 나중에 알게 되었습니다. 아마 그래서 제가 대학 입학할 때 장학금을 받지 않았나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어쨌든 그래서 갑작스럽게 그렇게 학교도 정하고 그리고 공부도 바꿔가면서 제가 신학교에 가게 되었습니다. 그것이 제 이름이 그랬기 때문에 저의 믿음의 고백이었죠. 아, 나는 하나님께 드려진 사람이니까 목사가 돼야 되나 보다 하고 신학교를 가서 공부를 하게 되었습니다. 나중에 제가 그럼에도 불구하고 또 목사가 안 된 이유를 말씀드릴 수 있는 기회가 하나님이 허락하시면 나중에 또 기회가 되면 말씀드리겠습니다. 어쨌든 그래서 그렇게 신학교를 가게 되었고 이제 하나님 말씀에 대해서도 배우고 공부하게 되었습니다. 그 당시에 제 이름에서 제가 깨닫고 부모님의 기도 제목이라는 것을 알면서 제가 생각했던 것, 아, 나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사람이 돼야 되겠다 다짐했던 것이 오늘 생각났습니다. 오늘 말씀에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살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또 육체의 고난을 통해서 죄를 끊어낸다 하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제가 육체의 고난, 내가 지금 당하고 있는 육체의 고난에 대해서 생각하다가 제가 그 가장 먼저 정말 육체의 고난을 통해서 죽음을 생각했던 그 시절이 떠올랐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과 함께 그 제 고등학교 때 시절을 이야기를 나누었습니다. 육체의 고난, 정말 아팠을 때 삶에 대해서 진지하게 고민하고 질문하게 되더라고요. 여러분의 영혼은 건강하십니까? 우리가 육체의 건강은 볼 수 있고 알 수 있습니다. 병원에서 피검사를 하고 건강검진을 하고 요즘엔 또 과학도 발달하고 기술이 발달해서 CT나 MRI를 찍어서 혈관까지도 다 검사를 합니다. 그런 육체의 건강검진을 하면서 제가 생각한 것이, 그럼 우리의 영혼을 건강한지 아닌지 어떻게 알 수 있을까? 우리가 그냥 잘 지낼 때 나는 믿음이 좋고 잘 지내니까 건강하다 생각하는데, 제가 오늘 말씀을 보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육체를 주신 이유가 그것이구나 하는 것을 생각했습니다. 우리의 영혼을 눈에 보이고 보이지 않고 알 수 없습니다. 우리의 육체가 아플 때, 육체의 고난을 받았을 때 우리가 우리의 영혼을 체크할 수 있습니다. 오늘 말씀대로라면 고난 가운데 기뻐하고 감사할 수 있는 사람, 그런 사람은 영혼이 강건한 사람입니다. 고난 가운데 그 고난이 하나님의 뜻대로 받는 고난이라면 내가 그것을 감사함으로 감당할 수 있다. 그리고 하나님의 최후의 그 영광을 위해서 나를 사용하시는구나 하고 고백할 수 있는 믿음이 있다는 것. 그것은 영혼이 건강하다는 뜻입니다. 제가 육체의 고난을 당하면서 하나님의 뜻이 무엇일까 그렇게 물었을 때 제 삶의 방향이 바뀌었습니다.
비록 고등학교의 어린 시절이었지만 제 삶에 잊을 수 없는 그런 선택을 했고 그런 결정을 했습니다. 지금 또 오늘 이 시간에도 제가 당하고 있는 육체의 아픔으로 인해서 나의 육신을 건강 검진을 하듯이 나의 영혼도 체크할 수 있습니다. 제가 이렇게 날마다 말씀을 읽고 나누게 된 계기가 바로 제 육체의 연약함을 깨달았을 때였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육체의 고난을 주셨을 때 우리의 방향을 하나님께로 향하게 하신다는 것을 믿음으로 알 수 있습니다. 물론 죄 때문에 육체의 고난을 받는 경우도 있겠지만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죄로부터 멀리하게 하시기 위해서 육체의 고난도 허락하십니다. 저의 경우를 고백하자면 저는 육체의 고난을 받았을 때 더 하나님을 찾았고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읽으면서 날마다 바르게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뜻대로 살고자 노력하게 되었습니다. 저의 고백을 하자면 이 말씀이 저에게는 그래서 새로운 고백을 할 수 있게 하시고 새로운 삶으로 나갈 수 있게 한 그 목적을 다시 한번 되새기게 하셨습니다. 육체의 고난, 그것이 정말 쉬운 일은 아닙니다. 그렇지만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를 깨달아야 하겠습니다. 우리에게 고난을 주시는 것이 하나님의 목적이 아닙니다. 그렇죠? 하나님께서 주셨을 때, 고난을 허락하셨을 때 그 고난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통해 영광 받고 싶어 하십니다. 제 이름이 영광이라고 말씀드렸죠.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라. 제 이름을 부르고 들을 때마다 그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미국에 살다 보니까 저를 영광이라고 부르는 사람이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 이름을 기억하고자 제 영어 이름을 글로리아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글로리아라고, 영광이라는 발음을 너무 어려워해서 글로리아. 그래서 글로리아라는 그 이름을 선택한 이유에 대해서 설명하면서 제 이름을 다시 기억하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야 한다 다짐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날마다 또 이것이 100% 이루어지지 못하고 있기 때문에 또 하나님 앞에 엎드려 기도할 수밖에 없습니다. 오늘 말씀 읽는 중에 죄송합니다. 그런데 육체의 고난을 믿음의 눈으로 봤을 때 하나님께서 주신 다른 복이라는 것, 어제 읽었던 3장 말씀에서도 마찬가지로 의를 인해서 받는 고난을 통해서 그것이 복이다 하시는 말씀이 있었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도 우리가 육체의 고난, 환난, 어려움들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것이라면 우리가 그것을 통해서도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야 하겠습니다.
혹은 그런 고난 가운데 어쩌면 그것이 나의 욕심 때문은 아닌가 하고 생각해 보아야 하겠습니다. 제가 고등학교 때 일을 추억하면서 오늘 말씀 묵상을 생각하다 보니까 하나님께서 저에게 육체의 고난을 주시지 않았다면 내가 얼마나 세상적인 욕심을 가지고 진로를 선택했을까, 그것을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그때 고등학교 때 진로를 결정할 때 가장 많이 생각하죠. 내가 어떤 일을 하고 어떻게 살까. 저에게도 참 많은 꿈, 좋게 말하면 꿈이었고 욕심이 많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지금도 욕심이 많은 사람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육체의 고난을 허락하실 때마다 삶의 본질, 그리고 내 삶의 목적이 무엇인지를 다시금 생각하게 하십니다. 지금도 그래서 하나님께서 정신 차리라고 하시는 것 같습니다. 오늘 말씀 가운데 7절에 보니까 만물의 마지막이 가까웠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정신을 차리고 근신하여 기도하라. 그렇습니다. 우리가 우리의 육체의 고난뿐 아니라 세상에 이루어지는 일들을 보았을 때 흔히들 말합니다. 이제 말세다, 말세. 그런데 그런 말은 예전부터 있었다고 하죠. 그런데 우리 눈에 보이는 그 세상의 모든 일들이 결국은 말세를 향해서 가고 있다는 것을 압니다. 우리는 깨어서 근신하며 기도해야겠습니다. 제가 유명한 사람도 아니고 단지 말씀 한 장 읽고 저의 부족한 경험을 나누는 이 저의 채널에 오신 여러분들을 정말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왜냐하면 여러분께서는 하나님의 말씀, 그 말씀이라는 이유만으로 분명히 여기 들어오신 분이 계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그 마음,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가 알고 싶어하는 그 마음을 이미 사용하고 계십니다. 왜냐하면 여러분의 그 채널의 참여가 저라는 개인적인 한 사람을 살리기도 하고 또 이 채널을 함께 보고 있는 누군가에게도 큰 힘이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삶이 하나님이 허락하신 큰 은혜이고 큰 복이라는 것을 날마다 말씀 가운데 깨닫습니다. 오늘 베드로전서 4장 말씀 한 절 한 절 말씀이 언제 읽어도 우리에게 정말 꼭 필요한 그리스도인으로서 어떻게 살아야 할지에 대해서 알려주고 계십니다. 이 육신의 고난, 육체의 고난이 감히 어떻게 그리스도께서 받으신 고난과 비교할 수 있을까? 나의 이 작은 고난이 어떻게 우리 죄를 다 짊어지신 예수 그리스도의 고난과 비교할 수 있겠습니까? 그렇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고난을 기억하면서 우리 육체가 받는 고난도 잘 이겨내라고 응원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우리의 육체의 고난을 통해서 우리의 영혼이 하나님께 합당하게 잘 살고 있는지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육체를 주셨습니다. 우리의 육체를 살피는 것처럼 우리의 영혼도 살필 수 있는 믿음의 사람들이 되어야 하겠습니다.
19절 말씀, 그러므로 하나님의 뜻대로 고난을 받는 자들은 또한 선을 행하는 가운데에 그 영혼을 미쁘신 창조주께 의탁할지어다. 우리가 육신의 고난을 받지만 우리는 영적인 존재입니다. 우리에게는 영혼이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의 영혼을 구원하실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그 하나님의 기뻐하시는 뜻, 그것은 고난에 상관없이 선하게 사는 것입니다. 사람들에게 우리가 예수를 믿는 사람으로서, 그리스도인으로서 선행을 행하면서 살아가는 것, 그래서 그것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수 있게 하는 것이 바로 하나님이 우리에게 육체를 허락하시고 이 땅의 삶을 허락하신 이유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육체를 가진 자이기 때문에 고난을 받습니다. 그리고 육체를 가진 자이기 때문에 때로는 세상의 유혹에 넘어가기도 합니다. 저도 여러분과 이렇게 말씀을 나누면서 다짐하고 또 말씀의 뜻, 하나님의 뜻대로 살자 결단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매일매일 삶 속에서 넘어지기도 하고 세상의 유혹에, 세상의 욕심에 또 솔깃하고 빠지기도 합니다. 그렇지만 다시금 또 하나님의 말씀 앞에 설 때 우리를 붙잡고 계시는 하나님의 그 사랑을 발견합니다. 오늘 말씀에서 우리가 많이 들었던 말씀이죠. 8절 말씀. 무엇보다도 뜨겁게 서로 사랑할지니 사랑은 허다한 죄를 덮느니라. 아, 정말 사랑하고 살아야겠다. 허다한 죄를 덮어야겠다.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이 말씀을 다시 보니까요. 하나님의 사랑이 그렇습니다. 우리의 허다한 죄를 덮은 것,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오늘 저는 이 말씀을 보면서 하나님의 사랑을 다시금 생각했고 깨달았고 그리고 감사할 수 있었습니다. 하나님의 그 사랑이 저와 여러분에게 오늘도 충만하게 임하셨습니다. 그리고 우리의 죄를 이미 덮으시고 용서하셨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로부터 돌아서지 않고 하나님을 향해서 하나님의 뜻을 날마다 이루기 위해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사랑을 아무리 해도 어떻게 하나님의 사랑처럼 할 수 있겠습니까? 그럼에도 우리에게 사랑하고 살아라 하고 명령하십니다. 하나님 사랑하고 살겠습니다. 하나님의 그 사랑을 우리에게 채워주셔서 그 사랑으로 사랑하게 하옵소서. 그리고 그것을 통해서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이 살아계신 것을 보게 하시고 또 그리스도의 그 고난, 그 죽으심을 우리 육체의 고난을 통해서 날마다 깨닫고 구원의 감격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오늘도 우리를 사랑하셔서 죄로부터 우리를 돌아서게 하시고 하나님께로 향하게 하시기 위해서 우리에게 고난을 허락하심을 믿습니다. 우리가 당하는 고난 가운데 오직 하나님께 영광 돌릴 수 있는 믿음과 용기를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오늘 제가 저희 딸아이가 학교에서 스포츠를 하는데 보니까 매일매일 연습을 합니다. practice를 매일매일 하고 이제 대회를 시작합니다. 먼저 practice를 몇 주 동안 한 다음에 대회가 시작됩니다. 다른 학교들하고 만나서 이제 달리기, 높이뛰기 뭐 이런 것들을 대회를 합니다. 그런데 그 대회가 자주자주 있습니다. 그리고 점점 어제 딸아이가 그러는데 연습할 시간은 점점 없답니다. 왜냐하면 대회가 자주 있다 보니까 연습할 수 있는 시간은 몇 번 없고 계속 대회에 참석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 대회에서 이제 실력 발휘를 합니다. 그동안 연습했던 것들을 가지고 실력 발휘를 하면서 내가 무엇을 잘하는지 찾아갑니다. 그 스포츠 하는 것을 오늘 생각해 보았습니다. 우리의 삶이 날마다 훈련입니다. 날마다 믿음으로 살 수 있는 훈련을 합니다. 그 훈련을 위해서 때로는 고난을 받기도 하고 때로는 시련을 당하기도 합니다. 그런 훈련, 그 훈련을 끝내고 대회를 하지 않더라고요. 훈련을 하면서 계속해서 대회를 합니다. 날마다 그 대회, 우리 삶 속에서 이루어지는 그 훈련을 통해서 우리가 마침내 그 대회를 잘 감당해 낼 수 있어야겠다고 생각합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상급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 훈련이 쉽지 않습니다. 한계를 넘어서야 그 다음 단계로 넘어갑니다. 날마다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그 훈련 가운데 승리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이 선택하신 사람으로 살 수 있는 그 복이 얼마나 큰지 고난 가운데서도 기뻐할 수 있기 때문에 그것이 가장 큰 복입니다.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